네, 안녕하세요. 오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구일 네, 오전 아홉 시 사십팔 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이천팔백삼만 팔천 원, 사만 육천 원을 왔다 갔다 합니다. 일단은, 일단은 이천팔백만 원을 넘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예, 현재 추세 라인 위에 버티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날봉이고요. 예, 날봉 같은 경우는 현재 십오 일선과 칠 일선, 네, 십오 일 이평, 노란색과 예, 칠 일 이평, 칠 일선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예, 어저께 하락한 부분에 관해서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예, 네 시간 차트를 보니까 현재 백이십일 선을 넘겼다가 백이십일 선을 통과하지 못하고 있죠. 여기 보면은 세 가지의 이평선들이 모여 있죠. 백이십일 선, 칠 일선, 그리고 삼백육십일 선이 모여 있습니다. 요 라인을, 예, 아, 이백사십일 선이죠. 초록색은요. 뚫어야 되는데 여기를 뚫어야 되는 자리가 이천팔백십만 원입니다. 이천팔백십만 원만 넘기면은 비트코인 이 위에 올라타는 거기 때문에 한 번 떨어졌던 것을 다시 올라타서 retest를 성공한 거거든요. 그러면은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은 더 높아집니다. 왜? 한번 떨어진 거에 대해서 다시 되돌림을 했기 때문에 상승의 힘은 더 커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적인 네, 한 시간 차트를 보면은 오십일 선하고 오십일 선하고 십오 일선에 대한 골든 크로스가 앞으로 한두 시간 안에 나오는 자리죠. 예, 그래서 이거 역시도 하락보다는 상승으로 네, 끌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고 봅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왜 비트코인이 갑자기 새벽에 올라갔을까? 네, 이 지점을 좀 얘기하려고 할 것 같아요. 일단 어저께 새벽에 예, 삼 대 지수, 다우 지수, 나스닥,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이 모두 다 상승이었죠. 거의 일 퍼센트 후반대 또 이 퍼센트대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 그러면 왜 나스닥이 상승을 했을까요? 네, 항상 말하는 것처럼 이 달러 인덱스였죠. 우리가 어저께 방송을 할 때 달러 인덱스는 백십사 원에 넘었습니다. 백십사 원이. 예, 백십사 원이 넘었었는데 어저께 방송 이후에 제가 계속해서 쌍고점 찍었다. 예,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면은 모든 주식 투자 심리가 살아날 거다. 그 비트코인과 주식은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백십삼 초반까지 예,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달러 인덱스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하락을 한다면 예, 투자 심리라든지 아니면은 비트코인 역시도 예, 하락보다는 지금부터는 회복하는 단계로 접어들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요. 현재 한국 같은 경우도 코스피랑 코스닥이 열렸죠. 현재 한국 같은 경우도 코스피 열리고 나서 이천이백, 어저께 이천이백에 해줬었는데 코스피 이천이백을 일단 회복을 했고요. 현재 일 점 사 퍼센트의 상승 중입니다. 그 코스닥 같은 경우도 칠백이 깨졌지만은 현재 육백구십, 그리고 오늘도 이 점 사 퍼센트, 이 점 사 퍼센트 정도의 예, 성, 상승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김프 같은 경우는 현재 영 점 칠팔 퍼센트 올라가 있고요. 네, 비트코인 시장 점유율은 사십일 점 일구 퍼센트입니다. 사십일 점 일구 퍼센트는 예, 현재 알트코인들보다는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조금 쏠려 있다는 거고요. 예, 그리고 비트코인이 비율이 <laughs> 어저께 대비 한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더 예, 올라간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현재 미국 예, 에스앤피 오백이랑 나스닥 백, 예, 현재 그 선물 시장 같은 경우도 예, 약간 마이너스긴 하지만 영 점 영육, 영 점 영칠, 뭐 양봉과 음봉을 왔다 갔다 현재 관망하고 있는 자리다라고 보여지네요. 예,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다시 말하지만 이천팔백, 이천팔백십만 원만 빨리 넘겨주면 됩니다. 이천팔백십만 원을 언제 넘겨줄지, 예, 오늘 중으로, 오늘 오전 중으로 넘겨주면은 좋겠네요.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뭐, 음, 펌핑이 나오거나 올라가는 친구들은 특별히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아무튼 뭐 현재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면서 모든 투자 시장이 좀 한숨을 예, 좀 쉬는 느낌을 볼 수 있고요. 네, 그 밖에 오늘 오전 뉴스들을 좀 살펴보면은, 음, 네, 라울파리 최근 암호화폐 투자가 늘고 있다라고 하죠. 예, 최근, <coughs> 최근 암호화폐 투자 자산이 늘리고 있다고 말했다. 그는 앞으로 열 달 동안 경제 데이터가 완전히 붕괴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네, 저도 경제 데이터가 붕괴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네, 이것은 주식 및 암호화폐 하락으로 연결될 것인가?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 심각하게 영향을 끼치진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경제 혼란은 가격이 이미 대부분 반영되어 있으며 지난 유월 암호화폐 업계가 가격 하락을 경험했을 때 대량 오히려 매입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유월 달에 비트코인 이천삼백까지 떨어지는 일이 있었죠. 이때 예, 많은 매입이 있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네, 그리고 뭐 미국 삼 대 지수가 상승 마감했다는 것은 다 같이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 네. 음. 네, 그리고 테라폼랩스 권도형 대표 구속영장 발부 과정에서 말이 많죠. 근데 이거는 제가 방송에서도 여러 번 얘기를 했었어요. 제가 어, 권도형 대표를 어떤 두둔하는 게 아니라 지금 권도형 대표가 체포가 되고 법적으로 처벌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상당히 놀라운 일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루나 같은 경우는 증권이 아닙니다. 근데 증권이 아니기 때문에 국내 한국 자본시장법에 적용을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권도형 대표가 이 구속이 되고 그 직원들이 체포영장을 발부된 거 보면은 바로 한국 자본시장법에 따라서 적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건 이후에도 예, 예, 코인을 예, 주식으로 증권으로 봐야 될 거냐 아니면은 그냥 가상화폐로 봐야 될 거냐, 이 부분에 관해서 많은 이슈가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crypto 예, 공포 탐욕 지수에서 이제 투심이 개선되고 있다라는 게 나왔고요. 그리고 오늘 또 재밌는 기사 하나가 있더라고요. 빗성, 커크체인 대량 이체 포착, 자금 세탁 이억 그래가지고 저는 또 몇백억, 몇천억이 움직이는 줄 알았거든요. 이억 움직여, 이억. 이억에 커크가 게이트아이를 옮겼다고 이거 가지고 자금 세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기 저기 커크체인은요, 저도 몇 억씩 사고 팔고 하고 이체하고 하거든요. 예, 이거는 제가 봐서 이억 가지고 이렇게 나온다는 게, 예, 좀 재미있는 기사가 떴네요. <laughs> 예, 예, 저는 세력이 아니죠. 이억 정도 움직이는 거 가지고는. 예. 그리고 씨에프티씨 위원장이 씨에프티씨 규제 관할권을 갖게 되면은 비트코인은 두 배 이상 상승할 거다라고 했습니다. 현재 에스이씨가 자꾸 예, 껐다꺼떡거리죠. 예, 근데 여기서 씨에프티씨, 예, 여기서 만약에 우리들이 암호화폐에 대한 예, 제도권에 대한 관할권, 규제 관할권을 갖게 된다면은 아마도 오히려 가격이 많이 올라갈 수 있다, 예, 라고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그 밖에 뭐 뉴스가 있을까요? 음, 네. 메이플 파이낸스 씨이오가 <laughs> 디파이는 씨파이보다 투명해서 약세장에서 생존할 수 있다. 여기서 디파이, 씨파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씨파이는요, 기존의 금융권을 이야기합니다. 예, 기존의 금융권, 네, 우리가 뭐 은행에서 예, 사용하고 있는 거, 이런 게 바로 씨파이를, 씨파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디파이는 이제 암호화폐 은행권입니다. 예, 암호화폐 금융권을 얘기하는 거다. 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디파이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이다 보니까 모든 공개, 모든 정보가 공개가 되죠. 그래서 투명하죠. 근데 씨파이 같은 경우는 아시는 것처럼 뭐 특혜도 많이 주잖아요. 어떤 특정 기업에게 대출을 많이 준다거나 뭐 이런저런 불투명한 여러 가지 사건들이 나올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이 디파이는 씨파이보다 투명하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 더 좋을 거다, 뭐 이런 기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오전 뉴스는 뭐 이 정도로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현재 시총이 나왔나요? 비트코인 시총이? 예, 비트코인 시총이 예, 아직 안 나왔네요. 음, 비트코인 시총이 좀 나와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정도면은 일조 넘겼을 것 같거든요. 비트코인 이천팔백 넘겼으니까 비트코인 시총도 일조를 아마 회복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비트코인 시총이 일조를 회복을 하면은 음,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다시 살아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제 오늘이 벌써 목요일인가요? 네, 목요일 아침입니다. 네, 일주일이 또 며칠만 지나면 또 주말이 오네요. 네, 이제 구월달도 며칠 남지 않았고요. 네, 남은 구월달 그리고 시월달을 우리가 조금 더 희망을 가져볼 수 있게, 가져볼 수 있도록 하는 바로 오늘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네, 날씨도 좋고요. 네, 비트도 분위기 좋고요. 네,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오랜만에 여유 있게 하루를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예, 일단 달러 인덱스만 깨지지 않으면 되는데, 예, 달러 인덱스는 계속해서 빠질 거라고 봅니다. 예, 일단 저녁 방송이 더 재밌어지겠네요.
네, 그러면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 오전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뽀였습니다. 이 방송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